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여수을 지역위원회 청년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권오봉 여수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철현 각 지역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완석 여수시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병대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희권 운영위원회입니다. 다음 주철현 갑지역위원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원고도 안 보고 말씀 잘하시는 분이 워낙 많아서 <laughs> 상대적으로 좀 불리합니다. 오늘이 8월의 마지막 날인데 가을에 아마 초입에 들어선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 부는 바람이 선선하고 낮에도 그늘에 있으면 덥다는 생각이 안 드는 그런 결실의 계절 가을이 왔습니다. 이 좋은 계절을 맞아서 우리 더불어민주당 여수 을지역위원회 청년위원회 발대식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 아시는 말입니다만은 청년은 우리 사회와 국가의 미래이자 꿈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남녀 불문하고 그동안 청년층으로부터 광범한 지지를 받아온 것이 그동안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근래에 들어서 청년들이 많이 힘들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고, 또 안타깝게도 20대, 30대 남자들이 우리 당을 떠나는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어서 상당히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최근 법무장관 후보자 청문회 관련해서 20, 30대 남자들의 위반 현상이 눈에 띄게 두드러지고 있다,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 우리 당은 청와대 청년비서관 신설하고 내년 총선을 과거 대 미래로 규정하는 등으로 청년을 중시한 정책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재벌개혁 전도사이신 박용진 국회의원님하고 권오봉 시장님, 서완석 의장님, 또 도의원님, 시의원님, 또 여러 핵심 당원들을 모신 가운데 을지역 청년위원회 발대식 갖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행사 준비에 고생하신 김소리 청년위원장님, 또 여러 청년 당원 동지 여러분 수고하셨다는 위로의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발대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 을지역 청년위원회가 지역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청년들의 희망을, 들에게 희망을 심어주고 우리 민주당을 중심으로 다시 결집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지역 청년들이 내년 총선 승리, 2022년 정권 재창출의 첨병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마지 않습니다. 우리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에 대한민국 경제 화두는 일자리입니다. 좋은 일자리 만드는 것이 지역경제 활성화, 인구 유입을 촉진시키는 지름길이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여수 더불어민주당 갑을지역위원회는 시민과 정부를 속이고 유해 화학물질을 오랫동안 불법 배출해온 산단 기업들, 오늘 재벌 전도서가 계십니다마는 대기업 소속 기업들에게 지역 청년을 우선 고용해라. 또 지역업체를 우선 이용해라. 또 지역 내 구매 비율을 대폭 좀 상향해라. 이렇게 지역과 함께 함께 살 수 있는 여수형 상생대책을 강력하게 지금 촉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청년들의 꿈과 희망이 실현되는 일자리로 행복한 청년 여수를 만드는데 갑을이 힘을 합쳐서 더 노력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특히 청년 당원 동지 여러분들 적극적인 관심이 있어야 되고 참여하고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당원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이 더불어민주당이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있기에 우리의 정기명 위원장도 갑의 주철현이도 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최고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민주당 화이팅! 총선 승리 화이팅! 여수 화이팅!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
가을이 시작되는 이 좋은 시기에 더불어민주당 여수 을지역위원회 청년위원회가 출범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제가 1982년에 그때 그 30살 때 김충조 의원을 모시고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한 37년 되는데요. 제대로 청년 때부터 정치에 발을 들여놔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정치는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을지역위원회 청년위원회에 참여한 우리 청년들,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 지역은 물론 전국적으로 훌륭한 정치인으로 성장하시길 기원합니다. 내년 4월 총선이 한 7개월 남았습니다. 이미 시작이 됐지요.
우리 지역은 갑을 모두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지금 아닙니다만은 국회의원의 역할이 나라 살림은 물론 지역 살림에 엄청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지역을 위해서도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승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또 우리 문재인 대통령 나라를 나라답게 최근에 흔들리지 않는, 외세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문재인 대통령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힘을 받쳐줘야 되고, 또 그 더불어민주당이 있도록 청년들이 역할이 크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범을 통해서 반드시 나라를 나라답게 만드는데 우리 을지역 청년위원회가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먼 길에서 오신 우리 박영진 의원님 또 귀한 시간 내서 여수까지 오셨는데 아주 고맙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불어민주당 여수 을 지역 청년위원회 발대식을 시작으로 2020년 총선 승리와 2022년 정권 재창출을 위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의지와 단합된 힘을 보여주고자 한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여수 을 지역 청년위원회는 오직 시민을 먼저 생각하고 청년을 위한 당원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모든 정책에서 여수 청년들의 행복 지수를 높일 수 있는 좋은 정책, 의제의 발굴, 제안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자치와 분권으로 지역을 혁신하고 지역이 강한 대한민국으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시민과 함께 잘 사는 여수, 승리하는 더불어민주당을 만들기 위하여 자기 개발과 미래 설계를 통해 30만 시민과 함께 힘차게 전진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일치 단결하여 2020년 총선에서 기필코 승리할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2019년 8월 31일 더불어민주당 여수을 지역위원회 청년당원 일동 차렷 경례!
잠깐만 사진 좀 찍겠습니다.
뭐 이걸 뭐하러 갖고 왔대? 나도 모르겠어. 좀 써먹자고.
네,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 예.